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부천시 자살예방센터에서 진행하는 생명사랑 공모전에서 표어 부문의 대상을 받은 조혜림입니다. 저는 평소에 오정도서관을 자주 방문하는데요. 도서관 게시판을 통해 공모전을 알게 되었고 주변 사람들을 돌보고 생각할 수 있는 기회이자 뜻깊은 캠페인이 될 거라 생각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쓴 생명의 마침표를 쉼표로 바꾸자는 말은 생명의 갈림길에서 따뜻한 말 한마디로 살릴 수 있는 생명이라면 그 누구든 손을 기꺼이 내밀어주고 쉼표처럼 쉬어가며 생명을 이어나가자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코로나로 인해 힘든 상황이지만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하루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노년부 최우수상을 받은 안화식입니다. 생명사랑을 통하여 젊은 청소년들에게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워주고 격려하고 잘 이끌어 줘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소외계층에 관심을 가지고 돌볼 수 있는 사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코로나로 많은 분들이 고생하시는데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생명사랑 수기표어 공모전에서 수기부문 대상을 수상하게 된 김혜경이라고 합니다. 제가 평상시에도 글을 쓰는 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마침 제 경험을 바탕으로 쓴 글을 통해 다른 분들이 힘을 내실 수 있게 해드릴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생각이 들어 응모하게 되었습니다. 마음을 담아 한자 한자 써내려간 글이라 수상을 하게 되어 정말 기쁘고요. 모든 분들께 진심 어린 감사 말씀 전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제 글을 보시고 용기 내어 밖으로 소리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지금 아프다고, 지금 제 마음이 너무 아프다고요. 끝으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우수상을 수상한 김정희라고 합니다. 저는 송내동에 있는 소란 지역아동센터에서 근무하는 생활복지사예요. 어, 제가 근무하는 센터에 이번 공모전을 알리는 팜플렛이 와서 응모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저희 큰아이가 마음의 병을 조금 앓고 있어요. 처음 겪는 일이다 보니까 저도 많이 힘들고 어렵더라고요. 저와 같은 분들에게 제 글이 작은 공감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수기부문 최우수상을 받은 부천시 거점경로당 관리사 김경자입니다. 구지마을 거점경로당 입구에 부천시 자살예방센터 포스터를 보고 경로당 어르신들의 눈앞에 봉착한 고뇌를 생각하며 관심과 위로의 중요성을 깨닫고 느낀 내용을 담아 글을 썼습니다. 이번 수상을 계기로 저의 바람은 작은 복지관과 같은 거점 경로당을 홀몸 어르신들이 많이 이용하셨으면 하는 바람과 거점 경로당 수를 확충하여 어르신들의 고독사를 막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섬김의 자세가 저에게 좋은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기부문 우수상을 수상하게 된 천겸주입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이렇게 값진 상을 받게 되어 기쁘고 감사합니다. 작년과는 조금 다른 힘듦이 있었다고 생각하여 오지 않을 것 같지만 오는 순간의 연장선으로 버티는 삶이 아닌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저의 이야기를 썼습니다. 저의 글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분들께 희망의 메시지로 전달될 수 있도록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도 화이팅!
안녕하세요. 수기부문 우수상을 수상하게 된 생명지킴이 김춘계입니다. 아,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런 큰 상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생명지킴이 사월 간담회 할 때 지인의 우울감과 자살 생각을 극복하도록 도움을 준 경험이 있다면 수기를 적어보라는 권유를 받았습니다. 아, 제가 도움을 주고 있는 지인 중 우울감과 자살 생각이 있었는데 지속적인 관심으로 현재는 많이 증상이 호전된 사람이 있어 몇 자 사실대로 적었을 뿐인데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되어 놀랐습니다. 부천시 자살 예방을 위해 이천십육 년도부터 생명지킴이로서 활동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건강한 부천시를 만들기 위해 생명지킴이 활동을 더 열심히 하라고 주는 것으로 생각하며 더욱더 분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